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입니다. 이제 곧 설 연휴입니다. 이번 연휴에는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본가, 여행, 휴식 등등 아마 많은 계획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인사드리겠습니다. 배꼽선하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도 명절하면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이 있지요. 바로 뒹굴뒹굴 그 진수를 보여주는 특선 영화 보기입니다. 오늘은 2025년 설 연휴 TV를 통해 즐길 수 있는 설 특선 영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알아볼까요? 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밤 10시 10분 텐텐이네요. JTBC에서 영화 올빼미를 방영합니다. 올빼미는 2022년 11월 23일 개봉한 한국 영화입니다. 궁중 미스터리 장르로 인조와 소현세자의 죽음과 관련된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가상의 이야기를 가미한 팩션, 즉 팩트 플러스 픽션 영화입니다. 세자가 죽었다. 유일한 목격자는 맹인 침술사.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맹인 침술사 류준열의 연기와 새로운 스타일의 연기를 한 인조 역할의 유해진 배우가 인상적입니다. 다음은 1월 28일 화요일입니다. 오전이네요. 오전 9시 40분 SBS에서는 영화 히트맨을 방영합니다. 히트맨은 2020년인가요? 네, 2020년 1월 22일 개봉한 영화로 재미와 감동이 있었습니다. 웹툰 작가가 되고 싶어 국정원을 탈출한 비밀 프로젝트 방패연 출신 전설의 암살요원 준. 그러나 현실은 연재하는 작품마다 역대급 악플만 받습니다. 술김에 그리지 말아야 할 1급 기물을 그려버리고 예상치 않게 웹툰은 하루아침에 저 대박이 나지만 그로 인해 준은 국정원과 테러리스트의 더블 타깃이 됩니다. 웹툰 작가가 된 전설의 암살 요원, 과연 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저도 사실은 최근에 한 번 더 이 영화를 보았는데요. 나름 괜찮았습니다. 준 역할을 맡은 권상우와 주변인들과의 복잡하게 얽힌 관계를 생각하면서 보시면 정말 재미 요소가 가득한 영화입니다. 아, 맞다. 얼마 전이죠? 1월 22일에 후속작 히트맨 2가 개봉되었습니다. 관람 전 또는 후로 이 히트맨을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역시 1월 28일 화요일입니다. 밤 10시 15분 KBS2에서 영화 데시벨을 방영합니다. 데시벨은요, 2022년 11월 16일에 개봉한 영화입니다. 어느 날 걸려온 전화.
소음이 커지면 터집니다.
소음이 커지면 폭발한다는 이색 주제를 다루고 있어 조금은 다른 신선함이 있는 영화입니다. 김래원의 심각한 연기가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이날 비슷한 시간대인 1월 28일이죠. 화요일 밤 10시 40분 SBS에서는 영화 645를 방영합니다. 645는 2022년 8월 24일에 개봉한 영화로 우연히 당첨된 복권을 갖고 펼치는 남북한 군사영화입니다. 정말 군사영화일까요? 예, 사실 군사영화는 아니고요. 남한군으로는 고경표 배우가, 그리고 북한군으로는 이이경 배우가 등장해 다양한 웃음을 선물합니다. 영화에 나오는 독일어 장면이 있거든요. 야, 이거는 언제 봐도 진짜 대박입니다. 왜 대박인지 영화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역시 1월 28일 화요일 밤 11시 30분 KBS1에서는요, 영화 룸 쉐어링을 방영합니다. 룸 쉐어링은요, 2022년 6월 22일에 개봉한 영화입니다. 새벽부터 다시 새벽까지 알바 스케줄로 꽉 찬 대학생 지웅은요, 월세를 아끼려고 룸 쉐어링을 신청합니다. 도착하자마자 보게 된 것은 온갖 라인으로 꽉 채워진 집 앞 꼬락서니와 까다롭고 별난 할머니 금분의 각종 금기사항들 뿐입니다. 과연 이들의 좌충우돌 스토리는 어떻게 이어질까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감동이 있는 영화입니다. 역시 나문희 선생님의 연기는 엄지 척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은 1월 29일 수요일입니다. 밤 11시 20분 KBS1에서는요, 영화 세자매를 방영합니다. 세자매는 2021년 1월 27일 개봉한 영화입니다. 이 세자매의 특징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소심덩어리 첫째 희숙, 완벽한 척하는 가식덩어리 둘째 미연, 그리고 골칫덩어리 셋째 미옥. 이렇게 말 그대로 세자매의 리얼리티를 볼 수 있는 최고의 영화입니다. 첫째 역에는 김선영 배우, 둘째 역에는 문소리 배우, 그리고 셋째 역은 장윤주 배우인데 이 세 배우의 연기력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월 30일 목요일입니다. 밤 9시 10분 TV조선에서 비공식 작전을 방영합니다. 비공식 작전은 2023년 8월 2일에 개봉한 영화입니다. 20개월 전 레바논에서 실종된 외교관의 암호 메시지. 성공하면 미국 발령이라는 희망찬 포부에 가득 차 있는 민주는 비공식적으로 동료를 구출해 임무에 자원하는 레바논으로 향합니다. 과연 잘 구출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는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두 연기파 배우가 출연했습니다. 민준 역에는 하정우 배우, 하정우죠. <laughs> 네. 그리고 판수 역에는 주지훈 배우입니다.
이 믿고 보는 배우들이니 스토리와 함께 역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도 1월 30일 목요일입니다. 밤 10시 10분 10:10인데요. JTBC에서 영화 드림을 방영합니다. 이 드림은요, 2023년 4월 26일에 개봉한 영화고요. 이 선수 생활 사상 최악의 위기를 맞은 소울리스 축구선수 홍대는 계획도 의지도 없던 홈리스 풋볼 월드컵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재능 기부에 나서게 됩니다. 감독을 맡고 말 그대로 정말 영화 같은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자, 과연 이 팀에는 어떤 기회와 위기가 있을까요? 다양함을 보여주는 박서준 배우의 연기가 돋보입니다. 다음은 역시 1월 30일 목요일입니다. 밤 10시 25분 MBC에서는 리바운드를 방영합니다. 리바운드는 2023년 4월 5일에 개봉한 영화입니다. 농구선수 출신 공익근무요원 양현은 해체 위기에 놓인 부산중앙고 농구부의 신임 코치로 발탁됩니다. 만만치 않은 이들의 어떤 여정이 펼쳐질까요? 사실 이 영화는 많은 관객을 동원하지는 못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름이 돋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화의 맨 마지막까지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 하고 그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개성이 가득하고요. 실화를 다룬 내용이라 정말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역시 1월 30일 목요일입니다. 밤 11시 5분. 그 이름만으로도 그 값을 하고 있죠. SBS에서 영화 범죄도시 2를 방영합니다. 범죄도시 2는 2022년 5월 18일 개봉한 영화로 관람객이 무려 1269만 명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1000만 영화입니다. 범죄도시 시리즈는 일단 마동석 유니버스의 최고작들을 말합니다. 맞죠? 범죄도시 1탄 장첸에 이은 또 어떤 강력한 빌런이 등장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몰입해서 여러 번 봤던 영화라 기억이 아주 선명합니다. 여기서 깨알 같은 명대사 몇 개 확인해 볼까요?
넌 납치된 거야.
내 옛날에 장이수가 아니야. 너 누구야? 니네 누군지 아니? 내 하얼빈의 장첸이야.
그럼 누가 오야?
맞다가 죽을 것 같으면 벨 눌러. 그럼 내가 내리게 해줄게. 아, 그런데 여기서 제가 특급 정보를 드립니다. 방금 전 소개해드린 범죄도시 2가 밤 11시 5분부터인데 잘 들으세요. 그 전인, 즉 1월 30일 같은 날이에요. 목요일 밤 8시 20분에 놀라지 마세요. 범죄도시 4를 방영합니다. 이 범죄도시 4는요, 2024년 4월 20일에 개봉한 영화로 아직도 따끈따끈한 영화입니다. 즉 SBS에서 <laughs> 발음도 잘 안 되네.
SBS에서 범죄도시 4를 보시고 그 다음은 범죄도시 2입니다. 이 살짝 숫자로만 본다라면 순서가 바뀐 것도 같지만 주제가 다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범죄도시 4는 스포하지 않겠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월 31일 금요일입니다. 밤 8시 MBC에서 밀수를 방영합니다. 밀수는 2023년 7월 26일에 개봉한 영화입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런 말이 있죠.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이 배신이 무엇이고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갖는지에 대한 부분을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화려한 출연진도 관람의 포인트지만 각각의 입장에서 미묘한 감정 차이는 이 영화의 작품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오늘은요, 2025년 설 연휴 TV를 통해서 즐길 수 있는 설 특선 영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연휴는요, 임시 공휴일을 포함하면 상당히 깁니다. 이번 설 연휴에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영화 한 편, 아니 여러 편 어떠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외에도 정말 좋은 영화들이 가득하답니다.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튜브는 매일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요 꾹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도 톡튜브 하세요.